고!
이 달달 짭짤 매콤 쫄깃하니 맛있네요. 이 생각보다 양도 많고요. 이번엔 이 잡채입니다. 일조는 사실 이 잡채가 예술이었습니다. 이 식당에서 저희 집까지 이 1시간 거리였는데 온기도 살아있고 이 면도 크게 안 퍼지고 양념을 참 맛있게 잘 하셨더라고요.
오늘 발을 안 오느라.
이 양도 많고 역시나 이 맛이었습니다.
한쪽 발을 안 오느라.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한 잔 안 말 수가 없었고요. 무새야, 니도 한 잔 말아줄게.
됐나?
건배하자. 그리고 쉴 틈 없이 우리 집에서 먹어서 그런가 또 바로 내어주시더라고요. 해산물 안주 2조입니다. 이 2조는 이 데친 해산물 위주로 나왔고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이 안주의 향연이었습니다.
아빠 거 따로 나온 그 김치찌개.
손 요리 다 먹다.
자, 여러분 집중하십시오.
다음에.
2조 안주는 이렇습니다. 먼저 이 갑오징어 데친 거, 이 새우, 전복, 소라, 이 문어 데친 거로 구성되어 나왔고 6만원에 과연 괜찮을까 걱정했었는데 이 시작부터 생각보다 이 좋은 안주 구성에 앞으로가 점점 기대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먼저 먹을지 고민하다 앵무새에게 물어봤습니다. 앵무새야, 뭐 먹고? 자, 갑오징어입니다. 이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참 맛있는 해산물이죠. 이 바로 참기름에 찍어 먹었습니다. 맛은 이 칙이네요. 이 갑오징어 특유의 이 부드러우면서 이 탱글탱글하게 씹히는 식감, 그리고 이 참기름과의 조화가 아주 예술이었습니다.
맛있다.
역시나 이 안주로는 최고였네요. 그리고 이 전복도 작지만 이 쫀득쫀득하게 좋았고, 이 구피디가 좋아하는 이 껍데기도 예뻤고, 이 소라 삶은 것도 이 쫀득쫀득 오돌오돌한 게 참 맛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 바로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훈테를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다른 안주, 이 새우도 열심히 까먹고 있을 때 나왔습니다. 아, 이 아무래도 우리 집에서 포장해서 먹다 보니까 금방금방 내어주시더라고요. 3조 생 해산물들입니다.
괜찮아?
이 못 참겠네요. 빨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병원 가야지.
이 3조는 역시나 이 소주 없이 먹을 수 없는 안주, 이 회도 나오더라고요. 이 고소하고 식감 좋은 밀치회, 와, 이런 것도 나오네요. 코끼리 조개회, 촛대 고등회, 이 총알 오징어 아닙니다.
호래기 데친 거, 해삼, 이 멍게로 구성되어 나왔고 여기까지만 해도 앞에 1, 2, 2조랑 합쳐서 6만원이면 꽤 괜찮아 보였습니다. 이 양도 적은 양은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가지, 이 놀라지 마십시오. 아직 나올 건 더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빨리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싱싱하다 먼저 그래서 이 바로 참기름에 찍어 먹어봤습니다.
그래.
맛은 이 진짜 이 술을 무조건 이 들이부을 수밖에 없는 맛이었습니다. 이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식감과 이 달달한 조개향이 이 입안에서 퍼지는데 와, 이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이 생으로 먹지만 이 특별히 비린내도 없고 와, 이건 진짜 이 저희 각시한테 얘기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음.
여보가 먼저 자라. 좋았습니다.
김치하고 내 하나 반반.
그리고 이 와이프 먼저 재우는 기념으로 먹은 이 촛대 고등어도 이 오돌오돌함이 좋았고 이 밀치 등살도
내일 아침 밥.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쫀득쫀득하니 참 맛이 좋았네요. 하지만 이 3조에서는 이 코끼리 조개 다음으로 이 찐으로 좋은 안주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지금 치즈를 안에 금방 먹을 거 아니라서 안에 안 넣을 거야. 섞을 거야. 그냥 섞어 놓을 거야.
바로 이 밀치 뱃살입니다.
지금 간 보고.
맛은 이 역시 이 두툼하게 썬 뱃살이야말로 이 최고의 안주였습니다.
먹어.
이 이가 안 들어갈 정도로 이 단단한 식감과 씹으면 이 씹을수록 이 쭉쭉 밀려오는 이 생선 뱃살 국물이 최고였네요.
됐어. 그럼 치즈 섞는다 그냥.
응.
안에다가 안 넣는다.
그리고 이번엔 이 구피디도 하나 챙겨보겠습니다.
왜냐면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피디가 좋아하는 이 멍게, 살은 내가 먹고 이 멍게 백미, 멍게 껍데기는 이 구피디 겁니다. 구피디 맛은 좋았을 겁니다.
그만 치즈.
그리고 그 외에 3조 안주, 이 해삼도 양도 많고 오돌꼬들하니 한잔 안 할 수가 없는 맛이었고 이건 양이 적었지만 이 호래기도 한잔 안 할 수가 없는 맛이라 또 한잔 하려고 했는데 나왔습니다. 이 4조 포화지방을 잔뜩 품은 이 안주의 등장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안주는 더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아까 어디 가서 사왔대?
이 4조 안주가 이렇습니다. 이 먼저 돼지고기 수육과 이 봄의 전령사 달래
어디 가서 사오더노?
모르지?
양념무침, 그리고 새우튀김, 이 방아잎이 들어간 아이심이 나왔고 돼지
까먹었어.
이거 주인공 식당 가서 먹는 다 집에 가 먹는 수준인데.
수육과 함께하기 좋은 파김치도 자, 그러면 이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제가 먼저 선택한 이 4조의 첫 번째 안주는 당연히 돼지고기 수육입니다. 그리고 이 돼지고기 수육은 앞다리 수육이었는데 비계도 많고 아주 촉촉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달래 양념무침과 싸먹으면 꿀맛일 것 같아서 바로 같이 싸서 한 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아, 진짜 봄맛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봄꽃 뭐하러 가십니까?
저게 대박이네.
이 봄은 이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입으로 느끼는 겁니다.
집에 사가가 먹는 거. 그제?
이 고소하고 이 담백한 돼지고기 수육과 가득하고 매콤새콤한 이 달래의 조화가 이 진정으로 봄을 알리는 그런 맛이었네요. 그래서 이 봄이 온 기념으로 당연히 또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고요. 좋았습니다. 이번엔 이 새우튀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이 사실 아무래도 이 포장료다 보니까 조금 식어서 그런지 살짝 눅눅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맛은 괜찮았습니다. 진짜 1조부터 4조까지 남길 거 하나 없이 안주들은 맛이 참 좋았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끝일 것 같죠? 아직 끝 아닙니다. 이 연속으로 또 바로 내주시더라고요. 이 5조의 등장입니다. 와, 5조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동이나 이 사천 지역 사람들은 잘 아는 향토 음식이죠. 이 까리장. 그냥 이 회 조금만 넣고 무침한 회무침인 줄 알았는데 이 간재미가 가득 들었더라고요. 이 새콤달콤 매콤한 맛이 일품이었던 간재미 회무침. 어묵도 가득 들었죠. 이 소주킬러 어묵 국물이 나왔고, 저는 일단 이 가장 궁금했던 이 가리장 먼저 살펴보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리장은 원래는 이 참게를 갈아서 만드는 음식인데 여기 이 독특하게 이 돌게를 갈아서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살펴보니까 우렁이도 있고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각종 해물들과 채소가 들어가 있는 국 같기도 하고 죽 같기도 한 그런 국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기에 바로 한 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일단 국물 맛은 방아향이 가득하더라고요. 입안을 시원하게 해주는 게 뭔가 아주 상쾌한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각종 해물들이 많다 보니까 씹히는 맛도 좋고 이 속풀이용으로도 좋고 한잔 하기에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국물이었네요. 그래서 오늘도 누른밥 안 할 수가 없는 훈티를 보고 계시고요. 오늘은 이 구독자 덕년님께서 선만훈테 이 야한 사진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인스타로 살펴보시네요.
엄마 이거 조리 먹을래?
형님 안녕하세요.
내일 아침 여보나 김치찌개 먹고 먹고 싶지?
저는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을 내년으로 미루고 내일부터 와이프의 첫사랑이랑
아니, 아니, 아니.
둘이 먹어라.
같이 살기로 했습니다.
아,
지금?
기대도
에이, 나 지금
둘이 먹고 내일 아침 김치찌개 먹으면
가장으로서 책임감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이고, 지금 많아.
뭘 은지 싫어, 싫어.
인생 살아보기 알려주시는 이 조언 한마디 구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드립니다.
내 배불러. 은지 생각 없어. 정말 생각 없어.
호화지방 동호회 폴더라고 사연 주셨는데,
하고 보니까 두 그릇 하면 되는데
집에 많다.
일단 형님은 2년 너무 안타깝다.
볶은 김치가 1인분밖에 없어서
이 결혼식이 내년이면 내년부터 같이 살아야지.
많다, 많다, 많다.
동생아, 결혼은 진짜
어차피 밥 먹어야 되잖아.
이거 반, 아.
현실이다. 이 폰 게임도 못하고 집안일도 같이 해야 하고 이
아니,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많아.
난
양말 뒤집어 못 뜨고
밥 먹어야 되잖아.
나 김치찌개가 먹을 거야.
엄마랑 동생 격이 다르다고 이 사람아.
국물 있어라고.
좀 좀만 줄까 그러면.
아무튼 아직 결혼식 안 했다는 이 예비 와이프분께 결혼해가지고 같이 살자고 잘 들어보고 엄마의 품으로 다시 돌아가서 양말도 뒤집어 벗고 이 빤스만 입고 돌아다니고 홈게임도 즐기고 엄마가 해준 이 꿀맛 김치찌개도 즐기고 결혼 전 마지막 자유시간을 만끽해라.
안 먹나, 안 먹나. 야, 니 그래 먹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마무리로 먹은 아무래도 이 고장에 온 어묵이라 살짝 퍼지긴 했지만 이 어묵 국물도 맛있게 먹었고 이 디저트로 주신 이 설탕 뿌린 딸기, 이 설탕 뿌린 딸기까지 먹고 깔끔하게 기절한 하루였네요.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 난장판 해놓은 이 안주들 와이프가 뭐라 하기 전에 빨리 먹고 치워야 하니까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섬마룬테 맛집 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본인이 이 착한 사람이시라면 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이건 왜?
아, 그 다음 영상이 힘들었어. 잠깐 보려고. 응. 아빠 김치찌개 또 가야 되겠다.
미래의 연료를 어떻게 운송할 수 있을까요? 수소는 앞으로의 에너지 믹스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야, 준서아, 우리 오랜만에 이 새도 되고 있는데 회식 한번 갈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거 이래 이거 밥 먹어라. 김치찌개 맛있는데. 와라.
아, 아빠 없구나.
떡볶이, 순대 같은 그런 평범한 분식을 파는 분식집, 가성비가 안 좋은 분식집, 누구나 다 알고 다 가는 그런 분식집을 소개해드리면 재미없겠죠? 네, 오늘도 꽁꽁 숨어있는 분식집이면서 손님들 대부분이 동네 술쟁이 형님들인 엄청난 분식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만에 미슐랭 가이드도 3장 정도 주고 싶을 만큼 미친 분식집이었네요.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울산 남구 신전동에 위치한 희경이네 분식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분식집이지만 분식이라는 간판만 믿고 함부로 들어갔다간 큰일 나는 곳이고요. 두 발로 들어갔다가 네 발로 무조건 기어 나오는 분식집임을 알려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준비물은 챙겨야겠죠. 이 훈태TV 준비물 완성, 이 훈태TV 준비물 완성은 챙긴 준비를 사수는 여기
나 이거는 다 물어. 아빠 이게 맛있다.
아, 그래?
희경이네 분식이고
알았어, 그러면.
이 타코야키 맛있나?
바로 앞에 봅시다. 실내입니다. 일단 여기 희경이네 분식은 정체를 굽자 울산 술쟁이 형님께서 직접 내주셔서 찾아온
이것도 먹고.
어, 하나만 먹고 나머지 아빠 먹고.
곳이고요. 실내는 엄청난 술집이라고 알고 왔지만 막상 와보니 어느 동네나 다 있는
이게 맛있나?
둘 다 맛있어.
분식집 분위기의 실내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예, 여기 메뉴판 다르긴 다르게 메뉴판이 이상하더라고요. 분식부터 술안주까지 아주 다양했습니다. 거기다가 가격들도 미쳤고요. 이 분식도 분식인데 술안주들, 닭도리탕, 소머리 수육 등등 가격이 전부 만원대더라고요.
이거 새 거다.
먹어보면 맛도 좋고 양도 엄청 푸짐하다고 하는데 일단 분식부터 술안주까지 전부 다 한번 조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거 이거? 또, 이거 새 거다.
이거 뭔데, 이거?
아, 아빠 가방에 여다는 건데 구겨져가지고 섞으려고.
그렇게 저희는 떡볶이 순서로 천천히 한번 준비했고요. 잠시 후 만나 뵐 수가 있었습니다.
가방에는 깨끗한 것만 가져갖고.
먼저 내어진 분식 떡볶이와 김밥입니다.
구겨져가지고.
이 떡볶이와 김밥 분식의 국룰이죠. 하지만 지금 내어진 이 떡볶이와 김밥 뭐 특별한 거 있겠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이 떡볶이와 김밥 특별한 거 있습니다. 먼저 떡볶이입니다. 일단 이 떡볶이는 그냥 떡볶이가 아닌 즉석 떡볶이고요. 주문 즉시 사장님께서 채소부터 다른 재료들까지 전부 손질 시작하여 만들어주는 즉석 떡볶이입니다.
싸진 않은데. 싸잖아, 뭐.
그래서 그런지 빛깔도 좋고 채소도 숨이 죽지 않고 떡도 오뎅도 퍼지지 않는 떡볶이였네요.
저거 싸전에는 안 산대.
시뻘건 게 맛있어 보이죠? 이 바로 한 입 먹어봤습니다. 입맛은 이건 이름 바꿔야겠습니다. 즉석 떡볶이 말고 엄마 떡볶이로 이름 바꿔야겠네요. 마치 집에서 엄마가 뚝딱뚝딱 만들어주는 그런 떡볶이 같더라고요. 보통의 일반 분식집들과는 다르게 떡의 쫄깃함도 잘 살아있고 오뎅도 푸짐하고 간도 매콤달콤 짭짤해 기 막힌 조화를 이루고 맛있었습니다.
야, 너무 오늘 많이 줬다. 아들내미 있다고. 야.
이 솔직히 술안주 먹으러 와서 분식은 큰 기대 안 했었는데 아주 꿀맛이었네요. 자, 그러면 이번엔 이 김밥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여기 김밥 다른 안주들이 워낙 저렴해서 김밥이 3,000원이면 조금 비싸다 생각했었는데 이 막상 받아보니까 이 김밥도 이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아, 또 고기가 이만큼 들어있다.
밥 양은 적고 속 재료는 꽉 찬 마치 고기포 청국장처럼 아름다운 김밥이었네요. 네, 바로 한 입 얻어봤습니다. 맛은 좋네요. 맛있습니다. 이 노포 분식집 김밥답게 참기름 맛도 잘 느끼시고 밥알 대신에 김밥 재료들이 입안에서 오독오독 씹히는 게 바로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맛이었네요. 2023년 새해 인기 애인 생기는 것이라면 구독하자마자 애인 생길 확률이 올라가는 훈센TV 구독하자!
아, 분식집인데 소주도 파네. 그러면 말이 되지.
좋았습니다. 좋네요. 직접 담으신 이 국내산 김치와 먹어도 좋고 떡볶이 소스에다가 찍어 먹어도 좋고 맛있습니다. 이 본격적인 술안주 만나기 전 입가심으로 먹은 분식인데 이 분식도 죽이네요. 그리고 긴급 상황입니다. 이 떡볶이 급하게 먹다 보니까 목에 떡이 걸린 것처럼 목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했습니다. 단돈 15,000원에 내어주는 돼지고기 수육 아니고 국내산 소머리 수육, 이 소머리 수육이 나왔습니다.
<laughs> 야, 저것도 15,000원이면 많이 산대.
이야, 이 수육 딱 들어왔죠. 이 짱떡한 와, 여러분 진짜네.
어?
이 진짜더라고요.
처음부터 저걸만 시켜먹지.
저는 솔직히 분식집에서 소머리 수육을 이 초가성비로 판다고 하는데 설마 수육이라는 건 그냥 튀긴 걸로 조금은 쓰지 않겠나 생각했었는데 제 예상과는 완전 다른, 아니 믿을 수 없는 수육이었네요.
아니야, 저, 찍는 사람이 부피디거든. 두 명 갔으니까 뭐.
와, 지금 생각보다 양도 많고 부위도 여러 가지로 들어있고 수육 주문하면 나오는 이 곰탕도 진해 보이고
괜찮네.
응.
응.
맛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아, 이것도 못
이제 하나.
15,000원이다 보니 뭔가
먹어, 혹시?
응?
의심가는 관계로 일단 먹고 판단을 해봐야겠습니다.
먹을 수 있는데, 니 다 먹어라. 니는 뺐네.
자, 그랬죠?
아빠는 요거, 아니, 요거만.
아, 그럼 이거 짜파게티 하나 먹고 있어.
떡이와 살코기가 붙은 부위를 골랐고요.
짜파게티 하나. 아, 이거 하나.
안 먹어, 안 먹어.
왜?
이 맛은 소머리 수육 맞네요.
아, 이거 하나만 더 줘. 응? 다 보였어, 이제.
혹시나 모놀리면 어쩌지 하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모놀은
내 거 먹기 질린다.
음,
없었고요. 쫀득쫀득한 우리가 아는 딱 그 소머리 수육이었습니다. 다행입니다. 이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음식만 기본 메뉴로 먹었는데 괜찮네요.
아빠 한 두세 번 먹었는 것 같다.
이 상큼함 꽤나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요.
니는 한 번밖에 안 먹었지?
뭐 말이야?
지금처럼 하루만의 아니었지만
이거.
아니, 오늘 아침에 먹었어, 이미.
국내산 육으로 추정되는 이 소머리 수육도 꽤나 맛도 좋고 괜찮았습니다. 저희가 먹을 동안만 이 포장 손님이 한 10분 이상 다녀가시는데 그 이유도 알 것 같았고요. 안 되겠습니다. 한 잔 더 먹겠습니다.
아, 좀 15,000원이면 괜찮네.
여보, 자고 있지?
소고기인데.
좋았습니다.
그게?
좋네요. 양도 많고 맛도 좋고 죽입니다.
수입산 같긴 하지 뭐.
이번엔 소머리 수육의 백미죠. 이 햇바닥, 이 우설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혓바닥도 있나?
이 맛은 여러분, 우설 특유의 식감 아시죠?
어, 저거 괜찮네.
뭔가 탱글탱글하면서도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 죽입니다.
소머리국밥도 안 먹으러 가야 되네.
우설 특유의 찐득함도 좋고요. 왜 이 집이 분식집인데도 기어나갈 수밖에 없는지 알게 되는 순간 와, 맛있습니다. 이렇게 김치와의 조합도 좋고 이건 공간상인데 양도 많아서 좋고 그리고 기본찬으로 나온 이 곰탕도 진하게 대박이었고요. 와, 이 곰탕 죽이더라고요. 이 색깔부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점도 높은 곰탕이었고 한 숟갈.
먹는 순간 시원한 육수가 혀를 지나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기분으로 한 잔 안 할 수 없는 맛이었네요. 이렇게 이 분식집의 하이라이트, 이 수육과 곰국 잘 먹었고요. 안주가 너무 저렴한데도 안주 퀄리티까지 좋은 기념으로 또 다른 안주, 이 분식집의 또 다른 시그니처 안주 수구레, 이 수구레 볶음도 주문해봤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주문한 거야, 이거?
예. 사실 이 수구레 볶음은 어떤 술쟁이 형님께서 저희가 촬영하는 걸 보시더니 여기 수구레 볶음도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안주라고 말씀하셔서 주문한 안주였고요.
맛있어요.
수구레가 비싸다 보니까 이거는 적게 주지 않을까 했었는데 이 수구레 볶음마저도 15,000원에 말이 안 되는.